뷰티 산업의 현주소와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종합 미용 박람회가 지난 십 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킨텍스에서 사 일간 열렸습니다. 올해로 오 회째를 맞는 대한민국 뷰티엑스포, 지난해에 비해 다섯 배 늘어난 오백여 개사가 참여했고 전시 면적도 이 점 오 배나 늘어났습니다. 이번 행사장에는 유명 기업과 디자이너들이 대거 참여했고 화장품, 체형관리, 성형의료기 등 열 가지 원스톱 뷰티 체험이 진행됐습니다. 해외에서 온 관람객들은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상 성형을 해보며 신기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
It's impressive, the program, and it's very good. And I think it's a good promotion to Singapore market because Singapore, a lot of people want to do surgery, and this will be good for them to do the decision.
단순히 미용 제품만 있는 줄 알았었는데요. 어, 우리 몸에 좋은 건강식품도 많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운동 상품도 많아서 참 좋았습니다.
대한민국 뷰티엑스포에서는 환상적이고 다채로운 미의 세계가 펼쳐졌습니다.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.